제가 사용하는 공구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무조건 무선 공구 사세요. 이제 싱크대 장 같은 거 뚫을 때, 피스 박을 때도 쓰고, 멀티커터 배관 작업할 때 잘 사용하라고요. 직소 가구 자를 때, 한마드리는 새들 박을 때나 칼블럭 작업할 때 정말 좋습니다. 얘가 직소, 이게 컷소. 컷소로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제일로 많이 쓰는 그라인더, 좀 정교하게 자를 때, 스케일 뒷정리해야 될 때, 송풍기, 유선 공구가 딱 두 개가 있었어요. 글루건, 열풍기, 배관 작업할 때 본드 녹여야 되거나 그럴 때 쓰는데, 웍스 제품에는 글루건하고 열풍기가 없나? 없어요. 포기를 하려고 그러다가 발견한 게 메이커 변환 젠더예요. 마키다, 디월트, 밀워키. 마키다 배터리와 호환이 되는 걸 샀습니다. 아주 만족스러워. 글루건도 샀어요. 글루건도 마키다 거 대용 배터리로 쓰는 거. 이렇게 잘 나와요. 만족스러운 구색을 찾았습니다. 디월트랑 마키다도 호환이 되고 밀워키랑 웍스, 밀워키, 디월트 다 할 수가 있다네요. 변환 어댑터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촬영을 해보았고요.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